다시 여러분들 시간 되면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시간이 좀 지났는데. 자, 오늘은 스가랴서 3장입니다. 자, 오늘 3장 1절부터 5절까지를 살펴보려고 했는데 좀 줄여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선 제가 몇 절 읽겠습니다. 우선 3장은 제가 제목을 정결하게 되는 제사장 여호수아입니다. 정결하게 되는 제사장 여호수아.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주의 천사 앞에 서 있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그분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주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오 사탄아, 주께서 너를 책망하시기 원하노라. 곧 예루살렘을 택하신 주께서 너를 책망하시기 원하노라. 이것은 불 속에서 잡아챈 그슬린 나무 조각이 아니냐 하시더라. 이제 여호수아는 더러운 옷을 입고 그 천사 앞에 서 있더니 그분께서 자기 앞에 서 있던 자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되 그에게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네 불법을 네게서 떠나게 하였으니 이제 의복을 바꿔 네게 입히리라 하시기에 내가 이르되 그들이 그의 머리 위에 아름다운 관을 씌우게 하소서 하매 이에 그들이 그의 머리 위에 아름다운 관을 씌우며 그에게 옷을 입히고 주의 천사는 곁에 서 있더라. 우선 5절까지 읽어봤습니다. <clears throat> 시간 되는 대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스가랴서 1장 2장을 우리가 이제 살펴봤는데 1장 2장을 우리가 잠깐 살펴보면 1장 2장에서는 이제 세 개의 환상이 주어졌어요. 이 세 개의 환상은 다 이스라엘 적들에 대한 심판, 또 이스라엘 땅이 회복될 것이라는 것, 그런 주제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푸시겠다, 이런 내용들이 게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어떤 사람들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자, 하나님은 이 구약성경에 특별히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다. 의로우신 하나님이다. 정말 준엄하신 하나님이다. 그런데 어떻게 이게 죄 많고 이렇게 고집스럽고 완악스러운 이런 민족과 함께 일을 해나가시는가? 그 계획을 성취해 가려고 하는가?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거룩하신 분이신데 어떻게 이러한 못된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겨주실까? 그분의 거룩함과 의로우심과 긍휼히 여겨주시는 건 어떻게 이게 조화를 맞출 수 있을까? 이런 질문이 만약 있다면 이 3장에서 이것을 해결해 줍니다. 이런 의문에 대한 답이 제시가 됩니다. 이 시대 신학적인 용어로는 이게 복음입니다. 우리가 쉽게 알고 있는 복음 안에 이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자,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 죄는 티끌만치도 용납하시지 않고 심판하신 하나님께서 더러운 죄인들을 어떻게 다루시는가? 이 내용이 여호수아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기 우리 대제사장 여호수아 이야기를 우리가 이제 오늘부터 공부하는데, 정결하지 않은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정결되게 됩니다. 깨끗하게 됩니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이야기에 바로 아름다운 복음의 모형이 들어 있습니다. 자, 여기 1절, 2절에 보면 특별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의해서 이렇게 보실 그 단어가 뭐냐면 사탄입니다. 사탄 첫 번째 1절에 사탄이 나오고 또 2절에도 사탄 두 번이 나옵니다. 이게 주님께서 직접 대면하는 그래서 사탄이 나옵니다. 이 3장에서 시작되는 이 네 번째 이 환상입니다. 이제 8개 환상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세 가지는 여기 1장, 2장에 벌써 나왔고, 이 지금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이 환상은, 그리고 그 옆에 사탄이 서 있는 이 환상은 이제 네 번째 환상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1장, 2장에 있는 세 가지 환상은 다 이스라엘에 대한 이게 축복의 예언입니다. 고통받고 황폐했던 이스라엘이 앞으로 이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이렇게 영적으로나 물리적으로 축복을 받을 것이다. 이것을 계시해 주셨는데, 그럼 이 축복을 받으려면 조금 전에 질문한 것처럼 이렇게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이렇게 못되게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게 더러운 일을 하고 했던 이런 이스라엘을 어떻게 주시는가, 은혜를 주시는가, 이것을 우리에게 답으로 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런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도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기 전에는 반드시 어떠한 일을 또 하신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영적인 전환이, 영적인 변화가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이제 우리가 계속 공부하겠지만은 한 사람, 분명히 한 사람이에요. 근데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이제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다. 대표한다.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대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때 상황은, 지금 이 상황은 스가랴서는 어떤 상황입니까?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포로돼서 일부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땅은 아직 황폐가 되어 있고요. 황폐되어 있고, 성은 무너져 있고, 아직 수축되는 과정에 있고, 뭐 제사장 제도도 이미 파괴가 돼서 오래전에 파괴됐고, 또 제사장 제도가 파괴되기 전에 얼마나 오염되고 타락됐는지, 여러분 그 에스겔서 같은 데 보면 제사장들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기 사리사욕을 취하고 또 제사장이, 하나님의 제사장들이 다른 이방신을 섬기고 하는 아주 타락한 상태에 있었어요. 이런 상태가 지금 배경입니다. 이런 상태가. 이 이스라엘이 그랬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여호수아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서서 뭐가 변화가 일어나는 이 장면은 이스라엘이 앞으로 변화될 것이고, 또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었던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 제사장 국가로서의 제사장 시스템, 그리고 제사장 시스템을 가동하려면 성전이 필요한데 이런 것들이 다시 회복하는 이런 것들이 다 여기 이 내용에 이제 포함이 되는 것입니다. 환상이 나타난 여호수아는 여기 분명히 뭐라 했냐면 대제사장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여호수아는 이름이 아주 익숙한 이름인데 여러분들 크게 생각하면 여호수아 하면 더 익숙한 게 뭡니까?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간 그 장군, 대장 여호수아를 생각하잖아요. 근데 우리 스가랴서라든지 느헤미야서라든지 학개서라든지 이런 데 보면 그 저희가 아니고 그건 벌써 오래전 사람이고 이 여호수아는 대제사장입니다. 제사장. 그러면 대제사장 여호수아, 장군 대장 여호수아 이름은 똑같아요. 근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여호수아라는 이름은 예수라는 말하고 똑같아요. 구약의 히브리어로 여호수아는 예수입니다. 예수라는 말을 아시죠? 여호수아는 말이요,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구원자. 그럼 이 그 군사지도자 여호수아가 아니라 지금 여기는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바벨론의 포로에서 돌아온 대제사장을 말합니다. 학개서 1장 1절에 보면 12절에 보면 그렇게 대제사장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대제사장이라 했어요. 자, 여호수아가 주의 천사 앞에 서 있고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겁니다. 서 있다를 표현해요. 이게 서 있다는 표현도 그냥 넘어갈 표현은 아니거든요.
서 있다는 것은 성경에서 제사장이 서 있다. 이것은 뭐냐면 제사장이 어떠한 일을 하는 사람이라는 것을 또 표현해 주는 표현입니다. 알려주는 거예요. 제사장은요, 앉지를 않습니다. 제사장은 항상 서 있어야 돼요. 하나님을 섬기고 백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헌물을 드릴 때 항상 서 있어야 됩니다. 이게 이제 히브리서에 나와 있는데, 그래서 제사장이 어떤 직분을 가지고 어떤 일을 하는가를 표현해 주는 것이 서 있는 모습이에요. 이스라엘의 모든 제사장은 성막이나 성전에서 섬기게 되어 있는데 뭐라고 되어 있냐? 서서 섬기게 되어 있어요. 신명기 10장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때 주께서 레위 지파를 구별하사 주의 언약궤를 메게 하시고 주 앞에 서서 그분을 섬기며, 서서 그분을 섬기며. 그리고 역대하 29장 11절에도 보면 내 아들아 이제 게을리하지 마라. 주께서 이미 너희를 택하사 자신 앞에 서서 봉사하게 하시고, 서서 일하게 하시고, 섬기게 하시고, 봉사하게 하시고, 그런 말씀합니다. 근데 이런 구약의 제사장에 관한 특성이 이제 히브리서에는 제사장에 관한 이야기 아닙니까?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1절, 누가 대제사장이, 누가 유일한 완전한 제사장이냐, 대제사장. 그게 이제 예수님이라는 말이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장 시스템이 있어서 많은 인간 제사장이 있다. 근데 그들은 또 죽으면 또 다음 그 제사장이 또 그걸 대를 잇고 대를 잇는다. 근데 굉장히 사라진다. 영원하지 않다. 그런데 영원한, 단 한 번 영원한 제사를 드리는 유일하신 영원하신 제사장이 계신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1절에 보면 제사장마다 날마다 서서 섬기며 그랬어요. 자주 같은 희생물을 드리되 그것들은 결코 죄들을 제거하지 못하니라. 이건 인간 제사장의 모습을 얘기하는 거죠. 근데 서서 한다는 것은 그만큼 늘 열심히 바쁘게 쉼 없이 이렇게 섬긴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사탄도 동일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그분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이게 스가랴서가 환상을 보았는데 하나님께서 이 환상을 보여주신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대제사장 여호수아. 근데 그 옆에 사탄이 서서 그 여호수아를 막 대적하고 욕하고 모함하는, 대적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지금 환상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 간단한 이게 그 절이지만 많은 내용이 들어있죠, 여기에. 사탄도 여호수아처럼 서 있어요. 여러분, 성경에 사탄 앉아있다는 표현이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탄 마귀는 절대 앉아있지 않습니다. 절대 게으르지 않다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가 성경에 사탄에 나온 내용을 바라보면, 살펴보면 공통적인 특징이 있는데 뭐냐면 사탄은 절대 게으르지 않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바쁘고 분주하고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람들을 대적하기 위해서 온갖 깨를 다 동원하고 온 세계를 다 동분서주하면서 움직이는 것이 바로 사탄이라는 거예요. 이제 욥기 한번 보실래요? 욥기. 여러분 잘 아시는 구절인데 오늘은 여기 사탄에 관한 내용을 이 성경이 왜 사탄을 여기 세 번씩이나 이름이 나왔고 하나님께서 이 사탄이 어떠한 것인가를 보여주셨는가. 욥기 1장 6절 7절 보면 이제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자기를 주 앞에 보이려고 왔는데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오니라. 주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서 오느냐 하시니 사탄이 주께 대답하여 이르되, 자기가 스스로를 설명하는 겁니다. 땅에서 여기저기 다니고 어디 가만히 조용히 있는 존재가 아니거든요. 여기저기 다니고 또 그 안에서 위아래로 거닐다가 오나이다. 그건 동분서주라는 말 맞지요? 상하, 동분, 뭐 움직이지 않는 데가 없다는 거예요. 스스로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기에 2장 2절에도 동일한 내용이 있어요. 똑같이 또 나오거든요. 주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서 오느냐 하시니 사탄이 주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에서 여기저기 다니고 또 그 안에서 위아래로 거닐다가 오나이다. 사탄의 특성입니다. 사탄이 팔짱 끼고 게으르거나 또 잠이나 자거나 또 혹은 아무 말 없이 서 있는 어떤 목석 같은 돌 우상 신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정말 순진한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사탄에게 속는 것입니다. 그 매우 간교하고 영리하고 또 간사한 궤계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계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것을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잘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매우 공격적이에요. 여러분, 우는 사자라고 또 표현했잖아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서 헤매고 다닌다. 매우 공격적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리고 밤이나 낮이나 쉬지 않고 돌아다닌다. 여러분, 예수님 계셨을 때 마귀 들린 자는 어떻게 했습니까? 잠을 잤습니까? 안 자죠. 밤새도록 잠을 안 자고 돌아다니고 소리 지르고. 응?
그래서 쉬지 않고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욥 같은 사람들을 모함하고 성도들을 모함하고 신약에서는 주님의 교회를 공격하고 분열을 획책하고 이 고린도 교회에도 파당과 분열이 일어나는데 이게 또 사탄의 어떤 역사인지도 모르죠. 사람들을 동원해갖고. 그래서 이 신약에서도 보면 여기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면 사탄이 공격하는 사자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12장에 보면 정말 분을 내고 하늘에 내쫓겨서 땅에서 온갖 일들을 하는 그런 존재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절대 점잖은 존재가 아니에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또 보통 궤계가 있는 게 아니에요. 엄청난 궤계를 가지고 있어요. 상상할 수 없는 궤계를 가지고 있어요. 사실 인간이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힘을 빌리지 않고서는 아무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 마귀를 대적해서 이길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자, 여기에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그 여호수아의 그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뭘 얘기 또 알려주시냐면 사탄이 어떠한 존재인가를 또 알려주시고 있거든요, 지금. 이 지금 싸우는 것은 누구하고 싸우는 겁니까? 사탄하고 주님하고 하시고 또 여호수아도 사실 사탄하고 지금 싸우는 거거든요. 사탄이 지금 여호수아를 공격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이러한 영적인 사탄과의 이게 대면 전쟁에서 우리는 그 대상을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대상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리고 또 무엇을 우리가 싸워야 하는가, 이것을 잊어버릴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도들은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누구고 무엇인가를 늘 생각해야 돼요. 우리가 싸우는 내용이 무엇인가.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는 자칫 싸움의 대상을 잘못 정하게 돼요. 그래서 잘못 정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흘리지 말아야 할 땀과 피를 흘리는 어리석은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싸움의 대상이 잘못 정해지면. 우리 그리스도인의 싸움의 대상은 그리스도의 군사라고 그랬는데, 좋은 군사라는데 절대로 영적인 마귀 사탄과 세상과 자기 육신과의 싸움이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이 세 가지를 제쳐놓고 싸울 대상을 다른 사람들과 다른 사람을 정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정말 안타까운 그 쓸데없는 피와 땀이 흘려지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다른 성도가 아닙니다.
우리 성도들이 맞붙어 싸울 대상은 주님께서 지금 마귀, 그 사탄을 책망하시는데 이러한 마귀와 영적 악한 존재들, 에베소의 말씀에 의하면 하늘에 있는 악한 그 영적 사악함, 이것과 싸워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싸움을 우리가 싸우긴 싸우지만 대상을 잘못 알고 잘못 정하면 그래서 치명적인 손실이 입는 겁니다. 고린도 교회가 치명적인 손실을 입었어요. 왜냐하면 안에서 싸웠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가장 힘든 것이 병이 있다면 암병이거든요. 암병. 암이잖아요. 지금 우리 패트리샤 그 자매도 이제 50대 되는 부부라는데, 뭐 제가 보니까 뭐 권 집사님 갔을 때 만났는데 아무 이상이 없었는데 그 뒤로 뭐 7월달 이후로 발견됐다면은 그게 갑자기 일어난 거잖아요. 어떤 면은 속으로는 뭐 진행되는데 우리가 모를 수도 있겠지만, 근데 저렇게 3기로 가면 정말 이제 어렵다는 거죠. 그러나 이제 기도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또. 근데 이 암병이 무섭지만요, 요새 현대에서 가장 더 무서운 병은요, 자가 면역 이상 질환이에요. 저도 이제 우리 목회자들도 이런 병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고 또 아는 분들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 이런 병이 지금 많이 생기고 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나쁜 균이나 바이러스와 싸우기로 되어 있는 그런 내 안에 있는 세포가 어떤 그런 내 것들이 이상이 생겨버린 거예요. 스스로 이상이 생겨갖고 자신의 몸에 있는 좋은 것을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장기나 어떤 세포를 공격하는 거예요. 자기가 자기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우리 몸에 있는 것들이. 이게 자가 면역 질환이에요. 이거 무서운 거죠, 이게. 그러면 이게 참 영적인 것도 이게 연결이 될 수가 있는데, 몸에 이상이 생겨갖고 좋은 세포가 적인 줄 알고 적을 잘못 알고 자기 몸을 스스로 공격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자중질환병이잖아요. 우리나라 정치계에서 늘 일어나는 거예요. 아? 우리나라 사색당파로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근데 이거 똑같아요. 요새. 적이 들어와서 공격하지 않아도 스스로 안에서 스스로 싸워서 자멸하는 케이스예요. 예. 마귀, 바로 이게 사탄을 주님께서 계속 알려주시는 것은 사탄이 그런 일을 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싸움은 살과 피와 맞붙어 싸우는 육의 싸움이 아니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 사탄과 그의 악한 영들과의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싸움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에 의하면 우리가 싸우는, 사람들이 싸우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가정에 있었든 사회에서든 뭐 심지어는 교회에서든 이렇게 갈등이 일어나고 붙어 이렇게 저기 싸우는 것들 보면은 부끄럽게도 우리는 영적인 싸움이 별로 없고 거의 다 살과 피와 맞붙어 싸우는 싸움입니다. 야고보서 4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게 우리의 참 누구나 누구나 우리에게 예외 없이 해당되는 건데, 너희 가운데 전쟁과 싸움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이거 영적 전쟁은 아니거든요. 너희 지체들 속에서 싸우는 너희의 정욕들로부터 나지 아니하느냐? 그러니까 욕심 때문에 나온다는 거죠. 욕심 때문에. 우리가 싸우는 싸움은 불행하게도 부끄럽게도 이런 싸움이라는 거예요. 이런 싸움에는 우리 익숙해요. 야고보서 기자가 얘기한 것처럼. 그런데 이 보이지 않는 영적인 싸움에는 우리는 아주 서툽니다. 우리는 싸움의 대상을 잘못 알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또 싸움을 싸울 때 우리에게 알려주신 사용하는 무기가 잘못된 경우가 많아요. 여기 오늘 말씀에 의하면 이 주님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는데 여기 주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오 사탄아 주께서 하면 주께서 주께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한 주님이 사탄에게 말하면서 오 사탄아 주께서 너를 책망하시기를 원하시니라 원하노라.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친 얘기거든요. 사탄과 싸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뭘 얘기하냐면 우리에게 싸움을 싸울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바로 하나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그것을 이제 에베소서에서 이렇게 표현했어요. 마지막 상대방을 공격할 수 있는 무기는 성령의 검뿐이에요. 하나님 말씀. 그전에는 내가 다 방어하는 겁니다. 7가지가 있는데 그 5가지는 다 방어해요. 다 내 몸을 보호하는 거예요. 근데 마지막 6가지, 이 여섯 번째는 성령의 검, 곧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걸 공격하는 겁니다. 상대방을 찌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성령 안에서 기도와 간구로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6개라고 하지만 저는 7개라고 얘기하거든요. 자, 에베소 6장에 보면 하나님 전신갑주가 뭐냐? 진리의 허리, 이 띠예요. 그리고 의의 흉갑이에요. 그리고 화평의 복음의 신발이에요. 믿음의 방패예요. 구원의 투구예요. 그리고 성령의 검이에요. 하나님 말씀. 그리고 기도와 간구예요. 그런데 고린도 교회에서는 이런 무기들 제쳐놓고 뭘로 싸웠을까요, 여러분? 오해와 미움과 시기와 질투와 판단과 비난과 헐뜯음, 수군거림, 당파, 파당, 그리고 인간의 논리, 폭발하는 감정, 뭐 이런 걸 했을 거예요. 큰 목소리로 무기를 삼아서 싸웠어요. 그래서 이 성경에 보면 여기에 고린도후서 12장 20절도 그리고 디모데후서 2장 20절 큰 소리로 뭐 감정으로 싸우지 마라, 뭐 서로 비난하지 말라, 판단하지 말라, 이런 말씀을 계속 주고 있는 거예요. 주의 천사 앞에 서 있는 여호수아, 그는 지금 이제 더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 있어서 여호수아가 말을 하는 것으로는 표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를 위해서 주님이 그를 변호하는 그런 모습이 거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옆에서 사탄은 계속 그를 대적하고 있어요. 과연 거룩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이 대제사장이 여호수아, 곧 이스라엘을 어떻게 받아들이실까? 받아들이신 건가? 아니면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이런 더러운 사람 어떻게 받아들여? 해서 버리실 건가? 더럽기 때문에 버리실 건가? 거절하실 건가? 근데 2절에 2절 3절을 보면 이제 이 답이 이제 풀려지게 됩니다. 오늘 시간이 이제 많이 지났는데 계속해서 이어서 다음 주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스가랴서 3장이 이게 굉장히 짧은 구절이에요. 10절밖에 안 되는데도 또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2절 이하 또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오늘도 믿음을 주셔서 이 자리에 모이게 하시고 함께 주님 찬양하고 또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그 기도의 제목을 우리 한 마음으로 주님께 아뢰 수 있는 이런 기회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여러 가지 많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무슨